<clears throat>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앙빅 어, 오성 클리어. 또 간만에 올해 처음 해보는 앙빅이거든요. 예, 간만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솔직히 말해서 농부로는 어, 오성 깨려면 한 세월 걸려요. 못 깬다는 건 아니지만. 예, 그래서 농부를 제외한 남은 뭐 양치가 제일 좋긴 한데, 어, 연금술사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뭐 앙빅은 사실 쉬워요. 앙빅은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S만 누르면 되는 게임이다. 근데 방금 왜 맞았냐? 어... 왜 맞았냐면요, 효율적으로 깨기 위해서. 무슨 말이냐? 이 변명이 아니라 진짜인데, 저는 약간 맞을 거 맞으면서 어, 저 누구죠? 걔 잠깐만요. 맞을 거 맞으면서 이렇게 좀 약간 타임 어택식으로 깨는 거를 굉장히 좀 선호를 해가지고 빨리 깨는 거죠. 타임 어택이 아니라 그냥 빨리 깨는 거죠. 빨리. 빨리 깨는 걸 선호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맞을 거는 맞으면서 가겠습니다. 자, 이게 처리를 해주고 넘어주고, 여기서도 아, 사실 저 이렇게 넘어가면서 그 사이로 이걸 넣었어야 되는데, 밟고 먹어주고. 아, 뭐, 뭐 한 거야 나 방금. 자, 여기서는 이렇게 던져주면서 하나 없앴는데 그렇게 좋은 플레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위험한데. <laughs> 너무 <laughs> 아무리 그래도 너무 마, 맞는데 지금? 아, 어, 여기서 이렇게. 어, 무기가 어딨어? 무기가 무슨 소리야? 아, A구나. 잠깐만요. 약쟁이니까 이거는 아! 자주자주 쓰자. 약은. 약은 지금 뭐 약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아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사 스테이지 가면은 부메랑을 좀 많이 주거든요. 거기에서 부메랑 수급한 다음에 어, 그걸로 이제 계속해서 던지면서 이건 그냥 아래로 갈게요. 쳐주고, 여기서는 어느 정도는 맞으면서 가야 돼요. 얘는 처리를 해주고, 잠깐만, 얘만 좀 먹이고 갈게요. 자, 됐어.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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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아! 아! 어때요? 정말 쉽죠? 아, 근데 부메랑을 줘야지. 씨, 부메랑 안 주고 있네 이 새끼들이. 살. 아, 좋아요. 예, 투구. 아, 지금 방어구가 하나라도 지금 급한 상황이라. 살. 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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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 자, 여기로 와서 밟아주고. 자, 그리고 지금 어, 무기의 내구도가 상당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지. 아, 방금 간지 아니었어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자, 이거 넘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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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주고. 됐냐? 오케이. 살. 자, 여기서 따라락. 살! 아, 죽! 잠깐만. 어, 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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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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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고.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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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위험한데 이거? 내가 이거 깰 수 있을까? 살! 살! 뭐야 얘. 왜, 왜, 왜 이렇게 막 확확 나타나. 지나가고 쳐. 어! 부메랑 없어! 부메랑 없어! 부메랑 없어! 잠깐만. 있어. 어, 있고. 오버사지 말고. 응, 있어. 자, 근데 벌써 나가 떨어지기 시작을 하니까 음, 일단 블루 오일 바르자. 음. 자, 쳐주고 쳐주고 쳐주고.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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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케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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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잠깐만. 죽어 이 새끼다. 죽어. 아우 씨. 죽어. 아, 잠깐만요. 어, 부메랑을 얘한테 바르고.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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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정말 쉽죠? 뭐 이렇게 아니 그냥 앙빅 깼다고 뭐 그렇게 뭐 뭐 뭐 뭐 고순이 뭐니 뭐 이런 거는 없어. 어. 약간 어, 시간시간 뭐 시청해 주시느라고 다들 수고하셨고, 또 간만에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네요. 예, 앙빅 투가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어, 녹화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